안녕하세요. 정보와 자료 월간 우리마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하철 어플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지하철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출발지로부터 목적지에 가는 상세 경로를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이동 소요 시간, 경유역, 빠른 환승 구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 검색을 눌러서 찾고자 하는 역을 검색하거나 지하철 노선도 화면을 움직여 지도를 확대, 축소하여 가고자 하는 역을 찾아 선택합니다. 검색으로 나타난 역을 눌러 선택합니다. 선택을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고 출발역 또는 도착역을 선택합니다. 예시로 출발역은 이대, 도착역은 고속터미널로 설정하겠습니다. 출발하는 시간 또는 도착하고자 하는 시간을 설정하여 검색합니다. 해당하는 경로의 환승역 및 빠른 환승 구간, 소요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